전공자라면 바로 다음 시험 일정을 체크한 뒤에 공부를 시작하면 되지만 그 비전공자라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비전공자들은 기회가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자격증에 관심 있으신 비전공자분들은 전부 집중해 주십시오. 현재 대한민국은 의료 시스템 발전과 경제 성장으로 예상보다 빠른 시기에 백 세 시대에 도래했습니다. 하지만 이 백 세 시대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그 정년퇴직 나이는 육십 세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요. 게다가 실제로는 육십 대는커녕 오십 대에 퇴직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가장 높은 현황이고, 심지어 그 사십 대에도 어, 퇴직하는 사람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발생한 퇴직자들 대부분 이 자녀가 고등학생 또는 대학생인 상황이라 실질적 은퇴를 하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퇴직금을 활용해서 어, 자영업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 자영업자 생존율은 대략 십 퍼센트 정도로 암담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가 흔해지면서 자영업보다는 기술직 재취업으로 눈길을 돌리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국가기술 자격증 중 응시 자격 매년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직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취업할 수 있는 분야 중에서 이 나이와 관계없이 취업이 가능한 유망 분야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대한 이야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중대재해처벌법과 기계설비법이 개정되고 난 이후부터 어, 채용시장이 유례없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되었다. 자, 기계설비법 시행령에 따라서 법적 규모의 세대를 초과하는 이 건축물에서는 의무적으로 적정 인원이 필요해졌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기술직은 그 자리를 꿰차고 있는 선임 인력이 자릿수에 맞게 배치가 되었었기 때문에 특수한 학력이나 뭐 경력사항이 없다면 이 신입 채용에 벽을 뚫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갑작스럽게 인력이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 찾아오면서 나이 제한이 없는 활발한 신입 채용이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호황은 법령에 의한 일시적 현상으로 언제까지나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신입 채용의 마지노선은 임시관리자 수첩 효력이 소멸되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이 될 예정입니다. 이 재취업과 이직을 노리고 있다면 이 시기에 반드시 선임 기준 자격증을 준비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설비 점검, 유지보수, 안전관리 등의 업무를 이제 맡고 있기 때문에 소규모 건축물에서는 활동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 어떤 건축물에서 단위 면적당 인구 밀도가 높은 건축물에서 더 엄격하게 이 제도를 적용하고 있다는 말이죠. 여기 해당되는 이제 공장, 학교, 백화점 등도 당연히 유지관리자가 필요합니다. 건축물의 규모가 클수록 높은 등급의 수첩을 가진 유지관리자가 선임 배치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대상 건축물에 대한 정보는 대한기계설비협회에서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선임 기준 수첩을 발급받으시게 된다면 자, 이런 건축물로 취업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선임이 되려면 기사 등급 이상의 높은 수준의 라이센스가 요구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기사가 수첩을 발급해 주는 것도 아니고 기사가 없다고 해서 수첩을 발급받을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자격증으로 선임이 가능한 등급은 기사, 기능장, 기술사죠. 뭐 관련 분야로 인정되는 자격증만 선임 기준을 충족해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기계 또는 설비가 붙은 분야들이 연관성이 있다고 인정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선임 기준에 해당되는 분야는 법안에 따라서 생기고 사라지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것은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에서 직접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능사는 기사보다 훨씬 낮은 등급의 자격증임에도 불구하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수첩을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용접, 설비, 공조냉동 분야의 기능사를 먼저 취득해 놓고 관련 경력을 쌓아서 이제 초급 건설 기술인 수첩을 발급받는 방법인데요. 물론 인정되는 분야의 기능사 종류가 많지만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은 기능사만으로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기준을 충족할 수 있게 됩니다. 국가기술 자격증은 기능사부터 기술사까지 총 네 가지 등급으로 응시 자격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높은 등급의 자격일수록 당연하게도 엄격한 수준의 자격이 필요합니다. 일단 가장 낮은 등급의 기능사는 누구라도 응시할 수 있다는 조건을 가지고 있죠. 산업기사는 관련 전공 전문대 졸업자 대상으로 자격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당연히 기사 자격증은 사 년제 학력이 요구되어지고 있고, 마지막 단계인 이 기술사나 기능장은 여기에 경력과 면접시험까지 동반되는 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비전공자가 처음부터 높은 등급을 노린다면 기사가 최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공자라면 바로 다음 시험 일정을 체크한 뒤에 공부를 시작하면 되지만 그 비전공자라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비전공자들은 기회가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응시 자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죠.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은 대학에 가거나 뭐 경력을 쌓는 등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자, 기본적으로 가장 빠른 과정인 그 평생교육제도가 채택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차라리 기능사 취득 후에 경력을 쌓아서 건설기술인 초급 수첩을 받는 방법을 이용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지만, 아, 충분한 시간을 소요할 수 있다면 당연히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채용적인 관점에서도 급여적인 관점에서도 유리하므로 가능하면 기사에 도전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증 그리고 취업, 철피디 종합편성에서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